뉴질랜드의 원주민 마오리족에게 가장 사랑받는 영웅은 마우이 MU입니다. 그는 반은 신, 반은 인간으로 태어나 기발한 지혜와 용기로 많은 기적을 일으킨 인물로 전해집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구전설화가 바로 태양을 묶은 이야기입니다. 옛날 마오리 사람들의 하루는 너무 짧았습니다. 태양이 하늘을 너무 빨리 달려버려 사람들은 사냥도 농사도 끝내지 못하고 늘 어둠 속에서 고생해야 했습니다. 이를 본 마우이는 결심했습니다. 태양의 속도를 늦춰 사람들에게 충분한 시간을 주어야 한다. 마우이는 형제들과 함께 기다란 밧줄을 엮어 거대한 올가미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동쪽 하늘, 태양이 떠오르는 산 정상에서 매복했습니다. 이윽고 붉은 불길을 내뿜으며 태양이 솟아오르자 마우이와 형제들은 재빨리 올가미를 던져 태양을 붙잡았습니다. 태양은 분노하며 불꽃을 내뿜었고 형제들은 뜨거운 열기에 쓰러졌습니다. 그러나 마우이는 굴하지 않고 강력한 마법의 몽둥이로 태양을 내려쳤습니다. 사람들의 삶을 위해 속도를 늦추라. 태양은 결국 굴복했고 약속했습니다. 앞으로는 천천히 하늘을 걸으며 낮을 길게 만들겠다. 그날 이후 사람들은 넉넉한 햇빛 아래 농사를 지을 수 있었고 바다에서 고기도 잡을 수 있었으며 밤에는 별빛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마우이의 용기와 지혜가 공동체를 살린 것입니다. 이 전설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메시지를 줍니다. 세상의 불합리와 불편을 그냥 받아들이지 않고 모두의 행복을 위해 맞서 싸우는 용기. 그것이 진정한 영웅의 힘이라는 사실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